네, 예. 참외는 무조건 세척을 해야됩니다 이거, 이거 영수증 가져가도 되는거죠? 예예 그 예. 하나 드릴까요 예? 예. 여기 택배도 가능하대 아, 와, 성주참외가 유명하네 유명한, 유명한 성주참외 여기 택배도 가능하네 그 용암강의실 보내주면 되겠다, 동생 용암판에 가요 혹시 칼 있나요? 칼은 없습니 칼은 지금 어, 누가불러가고 네. 요어 네. 안녕하세요 아. 응. 요거 8 0원한 어, 봉지에 8 0원성주참에 음. 찍어서 올리려고. <목소리> <목소리> 와, 주 참회가 인기가 많습니다. 와. 니다아가 따놓지 어, 아, 참외가 부족해요? 이럴 수가. 이 오늘 참외는 매진됐습니다. 이거, 이거, 이거. <laughs> 어. 아니 참 이거를 좀 많이 갖다. 놓지. 이거를 좀이 갖다놓. 때문에 주 참외가 대박났습니다. 와 성주 참외가 꿀맛입니다. 진짜 성주 참외가 지금 맛을 봤는데요, 완전 꿀맛입니다. 참회가 이거밖에 안 남았습니다. 지금 찬스님들이 다 싹쓸이 해가셨습니다. 8,000원이에요. 참회 찬스님들이 싹쓸이를 해가셔서 없습니다. 이게 다예요. 성주참회가 맛있습니다. 꿀맛이에요. 지금, 성주 참회 판매대가 지금, 지금, 인기 폭발입니다. 지금 매진됐어요, 참회가. 찬스님들이 싹대를 해가셨답니다. 찬스님들이. <목소리>